엘지 스타일러 케어십 자가관리편. 쉽고 간편하게 알려드리는 깨끗한 스타일러 유지관리 방법. 스타일러 관리에 필요한 소모품을 적정 주기에 맞춰 정기 배송해드립니다. 직접 구매하는 번거로움 없이 스타일러를 사용하실 수 있도록 향기 시트를 육 개월에 한 번씩 정기 배송해드리고 위생적이고 깨끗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급 배수통과 손걸레를 삼십육 개월 차에 배송해드립니다. 향기 시트 교체는 이렇게 하세요. 향기 시트 케이스를 제품 내부의 하부에서 꺼내주세요. 향기 시트 케이스를 열어 향기 시트를 넣은 후 향기 시트 케이스를 닫으세요. 향기 시트 케이스의 버튼을 좌우로 조절하여 향기의 강도를 조절하세요. 향기 시트 케이스를 제품 내부의 하부에 넣으세요. 급 배수통 사용은 이렇게 하세요. 제품 내부의 하부에서 각 물통의 손잡이를 잡고 앞으로 꺼내주세요. 사용 전 급수통에 물이 없으면 수돗물을 max 표시선까지 채우세요. 스타일러를 약 삼 회 이상 사용하면 배수통의 물을 비우세요. 급 배수통 관리는 이렇게 하세요. 제품 내부의 하부에서 각 물통의 손잡이를 잡고 앞으로 꺼내주세요. 물통 내부는 물통 청소솔을 이용하여 씻으세요. 급수통에 연결되는 급수구와 배수통에 연결되는 배수 노즐을 확인하고 이물질을 청소하세요. 청소가 완료되면 외부의 물기를 완전히 제거한 후에 장착하세요. 급 배수통 교체는 이렇게 하세요. 제품 내부의 하부에서 각 물통의 손잡이를 잡고 앞으로 꺼내주세요. 배송받으신 소모품 박스의 급 배수통을 딸깍 소리가 날 정도로 밀어 넣어주세요. 소모품에 동봉된 스타일러용 손걸레로 더 깔끔하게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.